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출애굽기 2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절 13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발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의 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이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로 자존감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로 이스라엘 백성은 그 자존감 그 자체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굉장히 율법적이고 타인에게 굉장히 냉정하고 선민사상으로 가득하고 이랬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8가지 팔조법을 주시면서 그 중에 나머지 내용, 그 중에 속한 내용입니다. 과연 우리가 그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완전히 누리고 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얼마나 완전한 것인가를 누리는 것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자꾸 좁아지는 것, 이해관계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왜소해지는 것, 또 때로는 어떤 부분에 비교하고 막 이런 것들에 예민해지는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은 명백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자꾸 어떤 비교나 어떤 물질적인 거나 또 지금 있는 이해 상황이 예민해지는 것들, 거기에 우선순위가 되고 갑자기 그런 것들이 마음과 정신에, 생각에 어떤 침해되는 것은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내가 지금 이 순간 안 누려지고 있구나. 아니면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완전한 것이고 모든 것이 아닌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러면 그것은 성령으로 충만한 상황은 아니겠죠. 자, 그래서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거나 또 악인과 연합해서 사실은 뭐 악인과 연합하려고 했다기보다 우리의 작은 이해관계라든가 나의 어떤 나를 인정해주고 이런 것들에 대한 또 어떤 응답과 그런 것들에 대한 우리의 우선순위가 바뀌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거짓을 얘기하게 되고 악인과 연합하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수를 따라서 우리가 다수에 편승하면 굉장히 편하죠. 세상을 살기가 편해요. 일단 많은 사람들의 편안, 그러면서 뭐합니까? 거기에서 악을 행하고 어떤 부당한 이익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영원한 것이고 우리의 어떤 모든 것은 흐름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순간 살고 말 것이면 우리는 모든 걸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순간 살고 마는 존재가 아니고 또한 영원한 존재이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우리의 인생조차도 지금 이 순간에 나의 영적 상태가 이 다음을 결정한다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 나의 어떤 선택이 이 순간 이 뒤에 응답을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원수의 길 잃은 소, 원수가 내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위기에 빠졌거나 그 사람이 위기에 빠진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의 소유가 위기에 빠졌을 때에도, 그리고 누가 보고 있는 것도 아닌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도와주라는 거죠. 왜요? 우리는 그런 모든 것을 충분히 초월하고 충분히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상태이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는 모든 것을 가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방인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우리는 사실 많은 사람이 우리가 어떤 사람을, 아이를 이뻐하는 것도 너무 예뻐하면서 이뻐하는 것이 사람이 있고, 꼬집으면서 예뻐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유형이 있잖아요. 이런 우리가 많은 것을 이렇게 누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누리는 방법이 어떤 사람들에게 포용되어지면서 그릇이 넓어지면서 온화해지는 사람이 있고, 또 내가 어떤 것을 누리는 것이 그 누리지 못하는 사람에게 비교하고 그 사람들을 압제하고 이렇게 자기의 우월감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잘 됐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못 됐다라는 것이 꼭 확인돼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습성이 우리 안에 들어있어요. 그게 나타날 수도 있고 안 나타날 수도 있고, 이 모든 것이 어떤 상태가 우리가 정말 누리는 상태인지 우리가 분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에게 가드라인을 주시는데 뭐합니까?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우리가 누군가를 압제하고 폄하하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의 신분과 권세는 하나님께서 완전히 보장하시는 것이고 완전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은 무한한 것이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계속 나누고 용서하고 이것을 전하고 우리의 그릇이 커지고 모든 것을 퍼줘도 하나님은 무한하신 능력이 있으신 거기 때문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충만하게 주실 수 있는 충분한 분이시라는 거죠. 또한 우리가 소산을 거둘 때에도 6해 동안 그 땅의 소산을 거두더라도 한 해는 놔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7분의 1, 그러니까 7일 동안의 그런 생산활동, 7해의 생산활동 안에서 한 해를 묵히는 거니까 이 7분의 1의 소산에 대해서는 자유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가난해지고 어쩔 수 없이 힘들고 많은, 그리고 소외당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그 동물들에게 또 그러한 그리고 땅이나 이런 소산들의 여유를 주는 것일까, 리프레시, 그러니까 다시 탄성으로 올라올 수, 회복될 수 있는 시간을 주라는 것입니다. 사실 또 그렇게 전 잘 모르지만 농사 짓고 이런 분들이 그렇게 하면 이 땅이 자연적으로 회복력이 되어져서 그 사이에 있었던 잡초라든가 소산물 이렇게 씨가 뿌려져 가지고 또 일방적으로 그냥 그 사람의 손을 타지 않고 나타나겠죠. 그러면 그게 또 다시 갈아엎으면 그 자체가 또 뭐가 됩니까? 양분이 되어져서 이 6해 동안 이 땅이 또 다시 소산물을 낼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는 기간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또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정말 사람들이 보지 아니할 때에도 우리가 그 원수일지라도 그 이해관계를 떠나서 정말 살리는 일, 세우는 일을 한다 보면 그것이 어느 순간 우리를 또 우리의 어떤 업이라든가 경제라든가 우리의 영적인 모든 것들을 솟아케어 되어지는 밑거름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왜 저 사람한테 저렇게 해야 돼? 내가 왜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해야 돼? 이런 모든 것들. 내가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안 해주는데 내가 먼저 이렇게 해야 되고, 저 사람은 나한테 보답하지 않는데 내가 왜 더 해야 돼? 이런 마음들은 우리의 이 다음 응답을 제한하고 완전히 우리를 작은 그릇 속으로 가두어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뭐예요? 완전히 누리라는 거예요. 우리의 그릇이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완전히 무한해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응답하실 그릇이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우리를 이렇게 작게 만들고 악하게 만드는 사단의 존재가 완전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해졌을 때에 우리에게 성령의 일이 들어가는 겁니다. 왜 응답이 오지 않는가? 왜 내게 은혜가 오지 않는가? 사단이 허락하는, 사단이 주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작은 그릇, 우리를 제한하는 이런 모든, 지금 말씀에 나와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 우리에게 응답을 제한하고 우리의 그릇을 제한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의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 속에 완전히 누려지는 것에 처음으로 뭐예요? 먼저 전제 조건이 뭡니까? 사단의 전략 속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사단의 전략 속에서 벗어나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속에서 우리가 평안한 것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 응답 속에 있는 첫 번째라고, 첫 걸음이라고, 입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은혜 속에서 사실 이것이 노력으로 되지는 않죠. 우리가 보아온 환경, 우리의 체질, 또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어떤 불신앙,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 앞에 무너지지 아니하면 사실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리는 응답이고 은혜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이유인 줄 믿습니다. 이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응답되어지는 것, 우리의 그릇이 세계복음화 속으로 들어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는 응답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악을 제하여지고 악한 사람들과 악인의 모든 패턴, 우리의 그릇이 작아지고 또 사단이 원하는 어떤 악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 신분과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흑암 세력의 모든 궤계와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됨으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우리의 자존감으로 완전히 채워지는 하루가 되어지도록, 또 이날 이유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응답 속에 들어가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